가자꾸나! 아우! 오늘의 특한 룰은 뭘까요? 오, 오야지. 아, 인고전 바로 갑시다. 기본 오 고도, 오 고도에다가 이제 일부터 십까지의 숫자 중에 하나를 랜덤으로 뽑아서 그 기본 오 고도에 합산을 해서 그만큼만 정확하게 고도를 하시면 됩니다. 예, 실수로 뭐 하나 더 누르시면은 어떤 목록이 나오든 그냥 파시기만 하면 돼요. 예. 자, 노랑부터 슛! 오, 그냥 십이죠. 자, 다음 파랑 슛! 오, 십이죠. 자, 다음 보라 슛! 삼, 팔이죠. 자, 마지막 나 설마 슛! 야이씨! 이도 한번 도박 가겠습니다. 어, 이 룰에서는 이제 그 도박 졸업이 가장 늦은 사람, 예, 가장 늦게 그 보상을 먹은 사람이 한 번 더 돌립니다. 그러네. 아유, 이거 나를 위해서 이거 상향을 해줬구나. 어? 리롤 확정이 날 살려주겠네. 아니, 십오 고도가 어떻게 저거 목재 육십 개면은 사십 나까지 고도해야 돼, 내가 볼 때. 아, 나 돈 도박이라도 잘 되던다, 진짜로. 아, 십오 고도 솔직히 힘들어. 빨리 바로, 바로 돈 도박. 바로, 바로 돈 도박. 오, 야, 숲에서 나왔어. 숲에서로 이거 돈 야무지게 먹으면 뭐 없냐? 그런 건 없나? 보라 이천 원이라고? 할만해, 할만해. 킹만해. 야, 근데 저거 전설, 전설업권에서 이천 원인 거 아니야? 그러면 큰일이라고? <laughs> 보라 만 오천 원이라고? 나 이제 만 원인데? 이만 칠천 원에 저로? <laughs> 아, 야, 나 요정! 야, 야, 심지어 요정! 나이스 요정! 자, 그리고 보라 제일 늦었죠? 아, 나이스, 나이스. 요정 너무 달다, 나있다. 제발 쉽더라. 그래가지고 십팔 고도 해라, 보라, 그냥. 어? 슛! 나이스! 십팔 고도. 야, 잠깐만, 저거 내가 떴으면 이십, 이십오 고도네. 좆될 뻔했네. 뭐? 졸업을 늦게 해도 나보다는 고도가 적을 것 같다고? 어, 십팔 고도 야무지게 하세요. 바로 코비. 아, 잠깐만. 왜 또 물댐스럽게 줘. 나 오늘은 마딜 가고 싶어. 아, 내가 생각지 못한 게 하나 있네. 만약에 태양의 돌이 뜨면 그건 우, 저거 갔어야 되는데. 아, 물마딜 다 열어놓을걸. 괜히 코비 갔다.
니카 거불 가는 거냐고요? 만약에 여기서 니카 템이 뜨면은 니카 거불이 아니라 니카 거불 드블을 가죠. 저는 할아버지, 아빠, 아들 이렇게 가야지. 나오기만 하면 크름 될 것 같은데? 일단 고도 좀 좀만 해보겠습니다. 예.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아이씨. 인생의 고도! 인생의, 아, 최 선생님! 인생의 고도! 아이, 거불 진짜 안 돼. 거불, 거불 진짜 안 돼. 나 거불 영상 너무 많아. 띠용, 띠용. 아! 희귀함으로 하나도 안 준다고? 있긴 하네. 뭔 약 주냐? 어? 헐. 일단 그럼 딱히 희귀함 팔 거 없는 거잖아, 그지?
와우.
그럼 그냥 요정 나한테 써야겠다. 십오 고도면은 나 지금 목재 챙기려면 죽어나. 호호, 해군 대장이라뇨. 해군 영웅이지.
ロジャーのやつだけは俺が仕留めるんだ。
고프 언제 대장 갔누? 그냥 나한테 쓸게. 고도라도 끝내야지. 압살롬 사겠습니까? 예! 목재 열여덟 개. 인생의 고도, 아 뭐야, 보라. 인생의 고도 행콕 나이스. 인생의 고도 샹크스 나이스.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오. 아, 오늘 토큰에서 희귀함을 하나도 안 주네. 사고도만 더 하면 되지. 여기서 사고도 더 하고 일단 고도 끝냅시다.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미쳤다. 그냥 야무지게 먹고 끝낸다. 이러면은 빅맘인데? 맞긴 하죠.
메뉴 눌러서 토큰은 안 합치시나요?
목줄, 목줄 그만 있었는데 무슨 씨, 장난하나 지금. 잠깐만. 근데 나오기만 하면 그 바쿠야인가? <laughs> 요정 덕분에 목박을 오히려 안 해도 되니까 토큰 합친다는 마인드로다가 깔끔하게 누르고 끝. 슛! 하필이면 어 잠깐만, 바... 어? 나 바쿠야 지금 가면 되는 거 아니야? 목재 언제 모아? 잠깐만요 선생님들, 잠깐만요. 정가하고 애변을 하고 뭘 간다고요 지금? 심지어 토큰이 하나 부족해서 렌유도 하나 더 눌러야 된다고? 일단 빅맘 가죠. 예, 빅맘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 어떻게 하필 묘미를 주냐? 나 바쿠야 진짜 갈 수 있나?
근데 이거 바쿠야 갈 거면은 저 말도 맞아요. 마마마마마. 픽맘 영원함, 아니 픽맘 영원이래. 픽맘 불멸은 마뎀 딜러고요. 이렇게 공중이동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 기본 스펙이 이제 이감, 어, 이감 칠십 퍼센트에다가 뭐 광폭 스킬 써가지고 본인 공속을 극대화시키는 그런 스킬도 있고, 체력 스킬 딜러입니다. 체력 스킬 터졌을 때 뭐 점퍼댐으로 어, 딜 낭낭하게 넣고, 여기 이제 영혼 포식이라는 스킬이 있는데 이걸로 이제 어, 스택을 쌓아서 그만큼 딜량을 더 늘릴 수 있습니다. 슛! 아 일단 아씨 별론데 이것도. 슛! 아 이걸 어떻게 살리냐? 너무 난잡한데? 만약에 여기서 바쿠야를 가려면은 일단 레뉴 한번 더 눌려야 돼서 목재 다섯 개, 애변해야 되고 에이스 전설 찍어야 되니까 목재 열세 개, 정가 해야 되니까 정가 열두 개냐? 목재 열두 개, 사십 개 박아야 돼? <laughs> 자, 일단 중간 상황 보자면 파랑은 버블 초초입니다. 그리고 보라는 타식이 물딜이네요. 예, 그리고 여기는 카이도. 그래도 혹시 모를까 애변까지만 찍어 놓을까? 아이, 갈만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몇 개 좀 패 좀, 좀 버려가지고 대가리에 지금 가고 싶은 생각밖에 없지. 에제까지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에제가 나와요. 이런 스발 일단 눌러. 아, 빅맘으로 가야겠다. 이치고를 제발 스턴! 아니 뭐 사우선드 써니호요. 이럴 거면 그냥 레이주 저거 같지. 존버할 거야. 이거 빨리 팔아. 야, 팔아 팔아 팔아. 일단 팔아 일단 팔아. 어, 일단 팔아 팔아. 나와라 바쿠야! <laughs> 나왔다! 어떻게든 찍긴 했다. 뭐 이감 삼십오 퍼센트랑 마나 스킬 달려있는 마뎀 딜러고, 이제 마뎀 딜이 굉장히 세다는 점이 있죠. 아니요? 에제 갈 건데요? <laughs> 아니 중간중간에 써니호가 스턴 잡아 죽었지 뭐. 여기서 일단 시저 찍고 잠깐 우리 팀한테 넘겨놓기. 나이스. 방주 맥심 좋아.
깔끔하게 여기서 일단 내재까지. 자, 엔엘 제한된 마나 회복량, 네, 마나 회복량 일 점 오 달려있고, 어, 순간이동 어디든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낙뢰라는 스킬로 한 번에 보스한테 어느 정도 딜을 넣어주는 광폭 카드도 들어가죠. 그 스킬이 달려있고, 마나 스킬에 어, 이제 마법 방어력 감소 십팔 퍼센트 효과 달려있습니다. 스턴 그냥 가지 말까? 딜로 그냥 다 누르는 것 같은데? 원나블 마렵기네. 나루토만 나오면 되거든요. 한 번만 더 누르고 그러면 끝내자 그냥. 깔끔하게. 설마 이거 진짜 나루토? 띠용! 까비. 자, 여기서 이제 해루석 한번 받고 풀사. 어, 이거 세는 거 아니야, 세는 거 아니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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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딸피, 저 딸피. 아, 저 딸피 하나 잡으려다가 씨, 조졌네. 예헤, 뭐 이렇게까지 세나. 버콜 날리고. 딸피 한 번만 처리 안 되나? 딸피 처리 한 번 안 되나? 야, 쟤네 너무 센데 아래? 저 딸피 처리 한 번만! 어? 아니야, 이겼, 이겼어, 이겼어. 아래 미물딜이야. 아래 이물딜이야. 나 마딜이야! 음, 초코우유. 야, 그래도 오늘 좀 조합 괜찮았다. 어, 구성 괜찮았다, 오랜만에.